김용태 변화편지 이천십칠 년 이월 십사일 묻지 말고 도박하라. 뉴 밀레니엄이 시작되던 이십일 세기 초반은 전 세계적으로 닷컴 열풍이 불던 시기였다. 인터넷 인프라가 구축되었고 발빠르게 창업해서 성공한 벤처 신화의 주인공들이 속속 부각되면서 웹은 황금이 숨겨져 있는 신대륙으로 여겨졌기 때문이다. 우리나라에서도 회사명에 닷컴만 들어가도 묻지마 투자가 몰렸었는데 거품이 걷히면서 닷컴 실험은 실패로 돌아갔다. 그런데 그것은 우리뿐이 아니다. 전 세계적으로 거품의 후유증이 심각했고 벤처 열풍은 급냉되었다. 문제는 회복력에 있었다. 당시의 학습 효과가 너무 셌던지 십육 년이 지난 지금까지 한국은 회복의 불씨가 보이지 않는 반면 미국이나 중국, 유럽 등은 다시 창업 생태계가 활성화되고 신흥 벤처들이 기존의 가치사슬을 해체하고 새로운 경제판도로 재편되면서 비즈니스 게임의 룰을 바꿔가고 있다. 지난 십육 년간 한국은 무기력해졌고 집단 우울증에 빠졌다. 이제 한국 경제의 돌파구는 창업밖에 없다. 정치권은 삽질 경제학 수준에서 벗어나야 하고 대기업들은 금고 속에 잠자고 있는 수백조 원의 현금을 창업 생태계를 활성화시키는 데에 묻지마 투자해야 한다. 장하준 교수는 도박을 해야 한다고까지 표현했는데 기득권 세력들이 모험과 도전을 감행하지 않는다면 우리 사회의 미래는 물어보나 마나다. 창조의 창은 창고 옆에 칼을 들이대는 형상이다. 자신의 곡간을 허무는 두둑한 배짱이 없이는 창조 경제나 혁신은 관념주의자들의 구호에 불과하다.